사키 언니 헌옷을 물려받다 편. 언니, 언니, 이 옷 좀 봐봐.
응?
짜잔! 어때? 엄청 예쁘지 않아?
뭐? 아, 아, 그러네.
예쁜가 안 예쁜가 언니가 한번 입어봐.
아, 그럴까? 이렇게?
우와, 역시 내 생각대로 예쁘다.
아, 그래?
어머나, 잘 어울리네. 사키야, 마음에 드니?
아, 뭐, 네. 근데 일부러 사신 거예요, 엄마?
아, 그런 게 아니라 글쎄 이웃집 아주머니께서 딸이 입기엔 너무 작아졌다고 하면서 우리 집에 주셨지 뭐니?
네? 아, 그렇다면 남이 입던 헌옷이네요.
그야 헌옷이긴 하지만 그 집 따님이 워낙 마음에 들어해서 소중하게 입었던 옷이래.
헌옷이 아니라 방금 산 새 옷 같아.
어이, 그렇지? 낡은 데도 없고.
나도 이렇게 예쁜 원피스가 생겼으면.
아유, 안 됐지만 마루코 너한테 너무 커서 무리야.
언니, 조심해서 입어. 다음번에는 내가 입을 거니까.
아, 어...
난 특히 이 리본이 공주님 같아서 좋아해요.
옷감도 좋은 거라 더 예쁘구나.
아, 처음 봤을 땐 꽤 예쁜 것 같았는데.
아, 언니 물어볼 게 있어. 언니, 오늘 그 원피스 안 입어?
어, 아, 아, 응.
에이, 그렇게 예쁜 원피스를 나 같으면 당장 입고 싶을 텐데.
너랑은 상관없는 일이잖아. 내 맘이니까 신경 끄셔.
모처럼 생긴 예쁜 옷을 안 입겠다니. 혹시 설마 마음에 안 드는 거야?
난 마음에 안 든다고 말한 적 없어. 오늘만 안 입는 거야. 그만 갈게요.
아이, 아이 그렇지만 언니.
마루코, 아직도 잠옷 차림이니?
아이,
빨리 옷 갈아입고 밥 먹어. 지각하기 전에.
내 말 좀 들어봐. 헌옷이긴 하지만 정말 예쁜 원피스라니까. 근데도 우리 언니는 입기 싫어하지 뭐야.
아,
내가 늘 물려받는 언니의 헌옷은 소매도 늘어나고 여기저기 낡아서 진짜 헌옷처럼 보이는 옷들 뿐인데 난 정말 이해가 안 간다니까.
예.
아휴, 그 원피스가 내 옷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. 좋은 옷은 늘 언니 차지라니까. 아, 그렇지 참! 타마야 미안해. 급한 일이 있어서 먼저 갈게. 내일 보자.
아, 마루코!
다녀왔습니다. 엄마, 저 할 말이 있어요.
어, 이제 오니?
들어보세요. 이건 엄청나게 중요한 일이라고요.
뭐? 대체 무슨 일인데 그래?
있잖아요. 나도 언니가 물려받은 원피스처럼 예쁜 헌옷이 필요해요.
아, 중요한 일이라는 게 겨우 그거야?
예.
그치만 마루코, 항상 마음에 드는 헌옷만 입을 순 없는 법이란다. 이번엔 운이 좋아서.
언닌 되고 난 왜 안 돼요? 난 언제나 낡고 안 예쁜 언니의 헌옷들만 물려 입어왔다고요. 딱 한 번만이라도 예쁜 옷을 입고 싶어요.
그렇긴 하지만 어떡하니?
저 그런 말이죠, 엄마.
응?
헌옷이 안 된다면 새 옷을 사주세요.
아유, 아이고, 또 속아서 진지하게 네 말을 들은 내가 바보지.
어이, 어이.
몇 번을 말해야 하니? 세상엔 옷이 없어 겨울에도 헐벗고 지내는 애들이 많다고.
그렇긴 하지만 나도 여자인거려. 가끔은 예쁜 옷이 입고 싶다고요. 아무래도 헌옷을 얻는 게 힘들면. 네, 엄마.
아,
제발 엄마 사주세요. 사주세요. 네, 네. 엄마 제발.
아유,
있지, 요시코. 혹시 헌옷을 물려받아 본 적 있어?
뭐? 헌옷이라고?
응.
글쎄, 그러고 보니 엄마의 헌옷이라면 있기는 해.
뭐? 엄마가 입던 옷을?
어, 엄마가 초등학교 다니실 때 입으셨던 옷이래. 그래서인지 나한테 아주 잘 맞아.
그치만 니네 엄마 옷이면 꽤 오래됐을 텐데.
뭐? 어, 그러고 보니까 디자인이 좀 오래된 것 같긴 하지만...
아, 아 엄마다. 아, 정말 미안한데 갑자기 급한 일이 생각났지 뭐야? 그럼 내일 보자.
아, 그래, 내일 봐.
여기 좀 보세요. 네, 엄마. 진짜 예쁘지 않아요? 네, 네. 저런 옷 한 번만 입어봤으면.
정말 그렇구나. 어, 아, 아무리 예뻐도 이건 좀.
어이,
마루코, 또 엄마를 조르는 거야?
어이, 어이, 어, 언니.
너무해요. 마루코한테만 새 옷을 사주시려고요?
아니야, 이건 너무 비싸서.
비싼 건 안 되지만 싸고 예쁜 건 사주시기로 했어. 그쵸, 엄마?
마루코만 사주시다니 불공평해요, 엄마.
그치만 언니는 예쁜 헌옷이 생겼잖아. 그러니까 이번엔 양보해.
그치만 헌옷인걸? 나도 예쁜 새 옷을 입고 싶다고. 마루코한테 새 옷을 사주실 거라면 저한테도 새 옷을 사주세요.
아유, 그렇지만.
그렇게는 안 돼. 난 늘 언니의 헌옷만 물려 입어왔는걸. 가끔은 나만 새 옷을 입고 싶은 법이라고.
너만 새 옷을 입다니 그렇게는 안 될걸?
얘들아, 제발 그만 좀 해.
이 욕심꾸러기 심술쟁이야!
뭐야, 이 버릇없는 떼쟁이가!
뭐라고? 누가 떼쟁이야?
너 정말 이제 그만 포기하고 항복해. 이 바보 멍청이 고집불통.
언니야말로 항복하시지.
둘 다 당장 그만두지 못해! 싸움만 하는 애들한테 옷은 안 사줄 줄 알아!
네.
예쁜 헌옷에다가 새 옷까지 갖고 싶다니 욕심쟁이 놀부처럼 얼굴에 심술이 가득하다니까.
그렇게 헌옷이 마음에 들면 내가 너한테 양보할게. 가지든지 말든지.
하지만 그 옷은 나한테 크잖아. 난 지금 입을 수 있는 옷이 필요하단 말이야.
자자 얘들아, 제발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거라. 용돈이 생기면 둘 다 새 옷을 사줄 테니까.
정말이죠?
관두세요, 아버지. 버릇만 더 나빠진다고요.
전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았어요. 나쁜 건 욕심쟁이 언니라고요.
둘 다 그만 싸우고 어서 저녁이나 먹으라니까.
이번엔 언니가 잘못했는데.
흥이다. 응? 이 옷은 내가 입던 거잖아? 아, 저 얼룩은...
아싸 만세, 카레다 카레!
아! 음. 그래, 맞아. 저 옷은 헌옷이라고 해도 얼룩 하나 없잖아. 굉장히 소중하게 입었었나 봐.
아, 사키야.
응? 아, 요시코구나. 아줌마도 안녕하세요.
그래, 안녕.
그래, 너도 안녕.
우와, 그건 그런데 그 옷 말이야. 정말 예쁘다.
네, 이 옷이 전에 얘기한 엄마가 입던 헌옷이야.
뭐? 헌옷이라고? 난 새 옷인 줄 알았어.
엄마가 아주 소중하게 아끼던 옷이었대. 그래서인지 내 맘에도 쏙 들지 뭐야.
우리 딸이 마음에 든다니 정말로 기쁘구나. 틀림없이 그것도 기뻐하고 있을걸.
어,
그럼 난 이만 가볼게.
어, 내일 보자.
잘 가렴.
옷이 기뻐할 거라고? 그래, 난 그냥 헌옷이란 이유만으로 그 옷이 싫었어. 얼룩도 하나 없었는데 말이야. 게다가 무척 예쁜 옷인데. 마루코는 마음에 안 들어도 내가 물려준 헌옷을 참고 입었어. <laughs> 역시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
그래, 참 잘 어울린다.
아, 언니, 그 옷은?
마루코 어때? 잘 어울리니? 정말 예쁘지 않아?
아유, 뭐, 그런 것 같아.
<laughs> 그렇다니까.
아유, 그렇지만 뭐 오해는 하지 마. 예쁜 건 언니가 아니라 바로 그 옷이니까 말이야.
이 옷을 입고 밖으로 나가면 다들 예쁘다고 하겠지?
아유, 저기 언니, 나 한번 입어보면 안 될까?
무슨 소리야. 너한텐 한참 클 텐데.
아유, 그러지 말고 언니.
이러지 마.
한 번만, 딱 한 번만, 어? 어?
안 된다면 안 되는 줄 알아.
얘들아, 제발 그만들 좀 해.
이 치사한 마귀 할멈! 시끄러워, 이 바보 멍청아! 너 정말 맨날 이것만 좋아하는데 이건 커서 안 맞는단 말이야. 그리고 내가 이제껏 봐줬는데 너 정말 나를 가만두지 못해.
각오는 됐겠지.
모처럼 생긴 예쁜 원피스를 망가뜨린 마루코 자매한테 엄마의 불벼락이 내렸을 건 마루코의 애청자라면 다들 알고 있겠죠?